네, 안녕하십니까. 자연속난원입니다. 오늘은 주말을 맞아 아주 멋진 품종 네 가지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 장단엽입니다. 정말 잎폭이 일 점 오 센티미터까지 되는 그런 장단엽입니다. 입변으로 완전히 서 있습니다. 이 번 무명 두화입니다. 두화꽃을 피운 품종입니다. 삼 번 입변의 중투입니다. 올 신화는 정말 이렇게 삼 반 중투로 올라옵니다. 아주 화려한 개체입니다. 사 번 입변의 두화목입니다. 전형적인 두화목을 하고 있습니다. 일 번 장단엽입니다. 정말 다른 유튜브에서 보기 힘든 그런 장단엽입니다. 잎폭이 가장 넓은 게 일 점 오 센티미터가 넘어갑니다. 잎끝 마무리 또한 아주 동그랗습니다. 아직 미개아주로 아주 이쁜 꽃도 기대해 볼 만한 그런 품종입니다. 정말 먹청의 난입니다. 나름 이래 기부서반으로 이렇게 아주 맑게 올라옵니다. 아주 보기 드문 장단엽 개체입니다. 촉수는 총 네 촉의 자마 하나입니다. 잎 길이는 십팔 센티미터에 잎폭은 일 점 사 센티미터에서 가장 넓은 게 일 점 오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. 이렇게 잎장 넓은 장단엽 그렇게 흔하지는 않습니다. 엽성도 아주 좋습니다. 정말 정말 입변으로 딱 서 있습니다. 이렇게 잎끝 마무리 또한 전부 다, 다 동그랗습니다. 다 이래 오가져 있습니다. 화면에 꽉 찰 정도로 잎이 풍성하고 좋습니다. 뿌리 상태 나름 너무 좋습니다. 약간의 잔나사지도 들어있는 그런 장단엽 개체입니다.
가격은 삼십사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. 아주 보기 드문 그런 개체입니다. 이 번 무명 두화입니다. 소장가분께 직접 구매한 품종입니다. 두화꽃을 확인하고 이렇게 나온 품종입니다. 처마 입장이 탁 따고가 되어 있습니다. 두화목으로 완전히 딱 찝혀져 있습니다. 내년이면은 충분히 다시 꽃대를 올릴 수 있는 그런 작입니다. 촉수는 총 네 촉의 신화가 크게 세 개 붙어 있습니다. 잎 길이는 이십이 센티미터에 잎폭은 가장 넓은 게 영 점 팔 센티미터에서 영 점 구 센티미터까지도 나옵니다. 아주 이쁜 두화꽃을 피워보고 싶으신 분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나름 소장가분한테 이렇게 비싸게 주고 될 것 같습니다. 가격은 이십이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. 삼 번 입변의 중투입니다. 정말 중투무늬 녹화슬 아주 이래 짙게 두른 품종입니다. 올 신화가 정말 이래 삼반 중투로 아주 화려하게 올라옵니다. 요 또 신화 또한 아주 금방 촉수가 불 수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. 중투무늬도 아주 좋습니다. 촉수는 총 두 촉의 신화 두 개입니다. 잎 길이는 십팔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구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. 뿌리 상태 또한 너무 좋습니다. 올 신화 정말 화려하게 올라옵니다. 이렇게. 가격은 이십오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. 사 번 입변의 두화목입니다. 전형적인 두화목을 하고 있습니다. 정말 엽성 또한 아주 좋습니다. 이렇게 카누배처럼 잎끝마다 다 이렇게 오가져 있습니다.
엽성도 너무 좋습니다. 정말 장단엽이라고 해도 될 만큼의 엽성을 지니고 있습니다. 이것도 소장가분한테 직접 구매한 품종입니다. 꽃을 확인 못하고 이렇게 제가 데리고 왔습니다. 잎에 조금은 데미지는 있습니다. 정말 이 개체는 누가 봐도 두화가 필 것 같은 그런 품종입니다. 아주 이쁜 입변 두화목입니다. 촉수는 총 네 촉의 신아 두 개입니다. 잎 길이는 십구 센티미터에 잎폭은 일 센티미터가 넘습니다. 이렇게 뿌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. 가격은 십칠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. 네, 오늘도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. 일 번 장단엽 뿌리입니다. 뿌리 정말 좋습니다. 노래 자마가 하나 붙어 있습니다. 뿌리 아주 건강합니다. 이 번 무명 두화 뿌리입니다. 뿌리 너무 좋습니다. 그래 신아 크게 하나, 둘, 세 개나 붙었습니다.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. 삼 번 입변 중투 뿌리입니다. 뿌리 아주 양호합니다. 올 신아 크게 하나 붙었습니다. 신아 뿌리 아주 잘 내리고 있습니다. 사 번 입변 두화목 뿌리입니다. 뿌리 너무 좋습니다. 올 신아 요래 크게 하나 두 방울 나오고 있습니다.